여보세요? 최고에서 기자회견 준비하시는 중입니다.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제 총선이 끝났습니다. 네. 여당이 어, 국민의 이제 회초리를, 국민께서 회초리를 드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전남에서 또 광주에서도 지역구 의원이 당선되기를 기대를 했는데 어, 안타깝게도 한 분도 당선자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제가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 호남권의 유일한 국민의힘의 여당 의원으로서 정부 여당과 이제 소통하면서 산적한 여러 가지 현안을 해결하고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정운천 의원님께서 그동안에 이 지역 협치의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 그거는 굉장히 좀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거를 이어받아서 전 그거를 더, 어, 이제 발전을 시켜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열한 번째 전라북도 지역구 국회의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동참해서 어, 긴밀하게 이제 소통하고 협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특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재정 쪽이잖아요.
그렇죠.
재정에서 우리가 분권을 이뤄내야만 진정한 특자도의 실현을 갈 수 있는데, 그러다 보면 재정 쪽에 좀 힘을 주려면 행자위나 기재위가 필요로 하거든요.
전북 발전을 위해서 이제 맥을 이으려면 후배 양성을 저희가 볼 때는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너무나 후배가 지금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도민들의 뜻을 저희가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러나 앞으로 전라북도의 발전을 위해서는 우리 집권 여당의 지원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민들이 기대를 하시는 만큼 제가 그 소통 창구로서 역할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정치적인 균형이, 정치적인 균형이 지역 발전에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좀 인지를 하시고 전북 발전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주로 서울에 계시겠네요. 주로 서울에 계시겠네요.
아니요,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해야죠.